그냥 남아 기자. <laughs> 안녕하십니까, JY법률사무소 이재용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 어, 소개해드릴 영상은 이제 뉴스 관련돼서 하나 말씀드릴 건데요. 제목은 턱스크로 침 흘리며 편의점에 사십 차례 왔다 갔다 했던 오십 대 벌금형. 이분이 그 종업원의 마스크 착용, 어, 부탁을 이제 무시하고 거기서 이제 술이 좀 많이 취하셨다고 하긴 해요. 근데 뭐 물론 술 취했다고 다 해결되는 건 아니니까. 근데 거기서 뭐 침도 흘리고 뭐 침도 뱉으셨던 것 같은데, 뉴스를 보면 계속 또 나왔다 또 들어갔다 또 들어갔다 <laughs> 계속 새벽 두 시까지 총 사십이 회에 걸쳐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거나 턱에 걸친 상태로 들어가서 뭐 실랑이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거는 아마 그 전에 있었던 사건이지만 최근에는 이제 거의 삼 단계로 격상이 되고 있는 상태라서 아마 이 동일한 사건이면 이거보다 형량이 더 높았을 것 같기는 해요. 네, 점점 점점 이제 그런 건데, 왜냐면 이 마스크라는 게 저도 사실 지금 촬영하니까 벗고 있지만 아우 막 되게 답답해서 죽을 것 같아요. 사무실에 상담할 때 다 끼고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하루 종일 이제 끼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막 이제 그게 숨도 차고 이제 힘든데, 나만 혼자 아픈 게 아니라 이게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피해를 줄 수가 있으니까 서로 서로 조심해 주는 게 맞는데, 뭐 답답한 거는 뭐 누구나 다 똑같겠죠. 근데 이제 답답하답시고 그거를 뭐 안 한다거나 이렇게 턱스크를 한다거나 이거는 사실은 지금은 이제 범죄 행위라고 평가될 수 있는 정도까지가 된 거죠. 어, 근데 이제 이분의 혐의가 업무방해였는데 벌금 오백만 원이 나왔거든요. 벌금 오백만 원이 나왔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 어, 동종범죄, 그러니까 업무방해 혐의로 집행유예 기간 중에 있었다고 해요. 이분 만약에 집행유예 기간 중에 아니었었으면은 아마 잘해야 집행유예 판결 받았었을 것 같은데, 근데 굉장히 마음씨 좋은 판사님을 만나시는 바람에 판사님이 야, 이거 집행유예를 할 수 없으니까 무조건 징역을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 형량이 앞에 것까지 살아야 되니까 너무 높아진다. 잘못한 건 맞지만 그래도 너무 과하다 라고 생각을 하셔서 아마 판사님께서도 눈물을 머금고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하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어요. 이게 지금 만약에 최근에 지금 코로나가 하루에 천 명이 넘게 발생하고 이런 상황에서 이 사건이 똑같이 발생했었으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한 육 개월 정도는 선고할 것 같거든요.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지금 코로나라는
네.
전국적으로 되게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네, 네.
위험하기도 하고 이런 판례가 생김으로써 마스크를 안 끼고 이제 다른 공공장소나 뭐 음식점, 백화점, 사람들이 많이 밀집된 공간에 갔을 때 누군가가 신고를 한다면 처벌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길까요?
네. 음. 네. 음. 음. 네, 네, 네. 네. 아, 그거 좀 다른 문제죠. 왜냐면은 마스크를 착용 안 한 거 자체로 지금 형사처벌한 게 아니거든요, 이게. 마스크를 착용 안 했는데 그 편의점 종업원이 요청을 했잖아요. 마스크 껴달라고. 근데 거기서 이제 뭐 하고 이제 이렇게 시비가 붙은 거예요. 그게 업무방해로 지금 처벌이 된 거지, 마스크 착용을 안 한 사실 자체로 처벌받는 건 아니거든요. 대신에 똑같은 업무방해여도 이런 시국에서 이런 상황에서는 더 중하게 처벌받을 수 있죠. 음.
저희도 삼 단계 격상하면은 이제 대표님도 마스크를 이제 착용을 하시고.
네네네네. 마스크? 그, 그, 네네네. 그러죠. 저도 지금 이거 찍을 때만 마스크를 벗으니까 되게 불안해요.
네.
<laughs> 물론 카메라 비대면이니까 상관은 없는데, 근데 좀 불안하긴 하죠. 그래서, 예, 삼 단계 하면은 마스크 끼고 하시죠.
삼 단계 하면 저는 항상 끼고 하잖아요.
그냥 나만 아끼자.
그러니까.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소개해드린 영상은 그 마스크 착용을 안 했는데 이제 벌금 나왔던 사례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사실 이 사건만의 특성을 보면은 제가 봤을 때 벌금 오백만 원은 굉장히 낮게, 예, 나온 거고, 사실 징역이 선고될 수 있던 사건이었습니다. 이게 이분 입장에서 굉장히 이제 운이 좋았던 거죠. 어, 그래서 지금 마스크를 착용하는 게 굉장히 이제 중요한 문제인 거고, 나만의 건강 문제가 아니라 타인의 건강에도 위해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마스크 착용하고 다니셔야 됩니다. 마스크 착용 안 했을 때 다른 사람과 시비가 붙으면 내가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고, 형사처벌 수위가 일반적인 경우보다 높을 수 있어요. 높을 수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나를 방어해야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피해를 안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예, 마스크 꼭 착용하고 다니십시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